이용권 추첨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월화수목금토일 매일매일 하고요. 자, 1번 첫 번째로는, 열이형 대리 이용권을 추첨하고, 그 다음에, 결승전이 있어요. 결승전. 만약에 당첨자가, 나는 결승전 가겠다. 결승전. 자, 결승전 가면은 사다리 타기를 통해서, 그 뭐죠? <clears throat> 자, 오버워치나 3만원 패키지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요일 날은 그 5억 토너먼트, 열이형 대리 이용권 한 장 참가자 중에서 추첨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저 뭐죠? 저기 뭐지? 이렇게 이벤트를 할 수 있는 건, 열이형의 소중한 스폰서, 열이형의 소중한 스폰서. 자, 열이형의 34만원 PC. 자, 34만원 PC. 여기 성능 테스트 있고요. 피파 오버워치 서든어택 롤 잘 돌아가고, 자, 맨 밑에 연락처 있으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 전국 최저가 피파3 열이형, 피파3 열이형 대리 다들 아시죠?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4주에 지금 6만원에 접수 중이고요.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자, 참가 방법은 간단하죠. 참가 방법. 그냥 여기다 덧글 하나만 쓰면 덧글 하나만 쓰면 참가됩니다. 마감할게요. 자, 마감하고. <clears throat> 아, 오늘은 진짜 누가 당첨될라나. 자, 시작해 볼까요? <clears throat> 자, 당첨자를 뽑아봅시다. 자, 오늘은 평소랑 좀 다른 순서대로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양식에 안 맞게 쓴 사람 있으면 그 사람 잘못이니까, 양식에 안 맞게 쓴 사람은 자동 탈락이니까 이 점 유의 부탁드리고요. 자, 그럼 1번부터 10번까지 먼저 후보를 먼저 뽑도록 하겠습니다. 후보. <clears throat> 자, 대포 나와주시고, 대포. 또 카메라 위치가 잘못됐네. 카메라 위치. <clears throat> 자, 대포 위치로. 자, 첫 번째 후보자 뽑도록 할게요. 오늘은 30번까지 하면 딱 29번까지 있으니까. 자, 첫 번째 후보자. 자, 24번. 자, 24번. 외철학계. 외철학계는, 제가 기억하기로 저번에도 한번 뭐 당첨됐던 거 뭐 있었던 것 같은데, 외철학계. <clears throat> 자, 두 번째. 자, 12번, 12번. 박준현, 박준현. 자, 열이 형이 좋아서.
자, 23번, 5억 팀 만수르, 우리 만수르님. 자, 만수르님의 39살, 최고령자인 일단 갖고. 자, 그 다음에, 3번. 럭키님, 럭키. 아, 역시 럭키네요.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자, 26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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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속이다. 자, 귀속이다. 자, 여섯 번째. 13번, 13번, 수빈님. 자, 수빈님. 아, 맞다. 자, 추천과 즐겨찾기 없으면 요즘 눌러줘. 자, 만약에 당첨자가 추천을 안 눌렀다. 그러면 당첨 무효입니다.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clears throat> 자, 당첨자가 추천을 안 눌렀다. 그러면, 추천 무효니까, 빨리빨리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일곱 번째 갑니다. 자, 30번 없고. 26번 아까 했지, 26번. 귀속이다 했고. 27번, 27번, 코어님. 자, 코어 좋고요. 자, 5번. 자, 멘탈, 멘탈, 멘탈. 자, 14번. 요코 앤 한심. 자, 28, 28, 앙기모링까지 해서 탑 10이고요. <clears throat> 자, 이 중에서, <clears throat> 5명만 뽑자, 5명. 5명 뽑고, 아니야, 5명을 뽑고, 자, 꽝꽝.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6명 가야겠다. 자, 6명 갈게요. 자, 그럼 이 중에서, 4명을 탈락합니다. 아, 뽑힐 이유 안 썼어? 괜찮아. 자, 갑니다. 4명 자를게요. 자, 8번 탈락, 8번 탈락. 자, 멘탈 탈락. 안기모링, 왜? <clears throat> 29번 했어? 아, 그러네. 이거는, <clears throat> 28번이었잖아. 28번이었네. 아, 그러네. 미안해요. 자, 계속 갑니다. 이거는 내가 확실한 거니까. 12번 없고. 다른 때 같아서 그냥 넘어가는데, 오늘 찾았으니까. 자, 5번 탈락, 5번 탈락. 어차피 귀속 탈락이야. 자, 5번 탈락. 6번 탈락, 6번 탈락. 한 명만 더 탈락합니다. 자, 11번 없고요. 10번. 자, 열이형 팡팡 탈락했고. 자, 나머지 분들은 사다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사다리. 자, 누가 당첨될 것인가? 사다리를 타자. 사다리를 타자. 자, 사다리로 와주세요.
자, 외철학계. 외철아, 박준현, 5억팀, 노장, 39 노장이라고 쓸게요. 39 노장. 그 다음에 <laughs> 럭키 세븐. 자, 그 다음에, 코어 요코. <clears throat> 노장은 살아있다. 아, 노장 좋아하는 거야. <clears throat> 18님, 저, 네, 좋아서 이렇게 쓰는 거 아시죠? 네, 저기 뭐야. 18님은 내가 항상 외우고 있어. 우리 노장. 아, 뭐야. 아, 잠깐만, 잠깐만. 기분 나쁘면 얘기하세요. 기분 나쁘면, 더 해야지, 더 해야지. 자, 그 다음에 1, 꽝, 꽝. 자, 대포로에서 몇 번이 당첨번호인지 참 정해야지. 자, 당첨번호 정할게요. 2에서 6번까지. 당첨번호도 내가 안 정합니다. 1번. 아, 오늘은 1번이 당첨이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자, 첫 번째 꽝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꽝. 자, 노장님! <laughs> 아, 우리 노장. 아, 노장님. 아, 만수리 안타깝네. 아, 나중에 소주 한잔 해요. 좋습니다. 어디 사세요, 저기? 만수르님 어디 살아요? 자, 두 번째 꽝. 아, 요쿠님 꽝이고요. 자, 요쿠님 꽝이고. 자, 세 번째 갑니다. 음악 타고, 내일 또 하지. 매일 합니다, 매일. <clears throat> 자, 외철아님 꽝이고요. 자, 누가 꽝인지 알 수가 없어, 알 수가 없어. <clears throat> 아, 이거 재밌네. 자, 그 다음 꽝 갑니다. 아, <clears throat> 자, 박준현하고 코어 지금 방에 있어요? 자, 박준현하고 코어님한테 묻겠습니다. 둘이는 결승전 갈 거야, 안 갈 거야? 자, 코어하고 박준현은 만약에 당첨된다면 결승전 갈 건지 안 갈 건지 얘기 좀 해주세요. 박준현 방에 있어? 아, 모르지. 가려졌기 때문에. 아, 두 분 다 없어요? 두 분 다 없어? 아, 코어님은 안 가? 박준현 간대. 박준현은 간대. 자, 박준현은 지금, 결승전 간다고 했습니다. 자, 꼭 박준현님 당첨되기를 기원하면서, 자, 갑니다. 아, 깜짝이야. 뭐야, 이거. 나 뭐 안 눌렀는데? 아, 왜 이래.
자, 그러면 박준영 갑니다. 박준영 당첨! 박준영님 축하드리고요. 자, 박준영님 축하드리고, 자, 박준영님 유튜브 시청자고요. 자, 여기 보시면, 결승전 저 갈 거예요 라고 얘기했죠. 자, 축하드립니다. <clears throat> 자, 박준영 축하드리고요. 자, 박준영님 이제 결승전 갑시다. 자, 박준영님은 결승전 가면은, 오버워치랑 피파랑 뭐 받고 싶어요? 자, 결승전은, 4분의 1의 확률입니다. 4분의 1. 아, 기부? 기부는 없어. 기부는, 어게인이야. 다시. 기부는 어게인이에요. 자, 일단 대포로 1에서 4까지 숫자 하나 뽑고, 대포로. 아, 아이디가 없어? 피파도 없어요? 아, 피파도 없어? 당첨번호부터. 자, 여기서 안 뽑히면 끝인 거지 뭐. 2번이 당첨이고. 자, 여기가 피파 패키지. 오버워치 패키지. 안 되네. 오버 피파 3. 패키지 사줍니다. 자, 그 다음에 나머지는 꽝. <clears throat> 아, 피파 없어? 자, 박준현님은 1, 2, 3, 4 골라. 오늘 없으면 못 사주는 거야. 오늘 없으면 못 사주고. 자, 박준현님 1, 2, 3, 4 중에 하나 숫자 골라요. 박준현님은 오버워치도 없고 피파도 없대. 이분 당첨되면 무효다, 야. <laughs> 자, 박준현님 빨리 골라. 1, 2, 3, 4 중에 하나 골라요. 3번. 자, 3번 박준현. 나머지는 꽝입니다. 자, 그러면 갑니다. 자, 첫 번째 꽝. 아! 아, 박준현! 아, 씨. 아! 아, 첫 번째 <laughs> 꽝이네요. 아, 아쉽다, 아쉬워. 한 방에 탈락됐네, 한 방에. 아, 아쉽다. 아. 매일 밤 10시 하고요. 자, 형 이렇게 된 거 열받는데 한 번 더 하자. <laughs> 자, 사다리 한 번 더 하자. 한 번 더! 한 번 더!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 뜨거운 성원을 받고, 추천과 즐겨찾기에 업을 해주세요. 추천, 10개만 받고 한 번 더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레로빠빠님 오랜만이에요. 어서오세요.
자, 한 번 더 할게요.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추천 눌러주시고. 한 번 더. 한 번 더. <clears throat> 자, 한 번 더 열이형 대리 이용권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첨자가 없기 때문에 또 이러면 또 사람들이 오해를 해. <clears throat> 누구나 참여 가능하고요. 매일 밤 10시 반, everyday 월화수목금토일 10시 반에 쏩니다. 레로빠바님 어서오시고, 아까 인사드렸는데 오랜만에 오셨네요. 자, 갑니다. 자, 순서는 그대로고요. 자, 다시 한번 이 중에서 10명을 뽑아서 열이형 대리 일주일 이용권. 자, 참여 방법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참여 방법은 열이형 카페에 매일 제가 글을 올리거든요. 매일. 여기다 댓글, 여기 댓글만 딱 올려주시면, 댓글 올려주시면 자동 참여되죠. 자, 이 중에서 한 분을 뽑아서 매일매일, 매일매일 사드립니다. 자, 다시 한번 열이형의 34만원 PC와 전국 최저가 피파3 열이형 대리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자, 그럼 또 10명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데스매치로 할게요. 데스매치. 자, 데스매치로 해서 한 명씩 한 명씩 홀짝홀짝으로 잘라서 가도록 할게요. 자, 1에서 50번까지 중에서 어떻게 할 건지 잘 봐봐. 홀짝. 홀. 자, 홀이면 1번 탈락. 짝. 4번 탈락. 홀. 5번 탈락. 5, 6, 7, 8이니까. 자, 4번 탈락. 짝 탈락. 자, 이렇게 하니까 너무 오래 걸린다. 둘씩 자를게요, 둘씩. 자, 둘씩 자를게요, 둘씩. 오래 걸린다, 오래 걸려. 자, 홀. 9번, 11번 탈락. 홀. 13번, 15번 탈락. 야, 그냥 이번에 남은 거 그냥 홀이면, 홀 다 지우고 짝이면 다 지우자, 그냥. 귀찮다. 아, 귀찮아. 자, 다 싹 잘라버리자. 자, 짝. 15, 16까지지? 짝, <laughs> 짝 탈락. 자, 짝 탈락. 자, 짝 탈락이고요. 자, 이 중에서 남아있는 사람 중에서, 자, 남아있는 사람 중에서, 6명을 뽑을게요. <clears throat> 자, 남아있는 사람 중에 6명 뽑겠습니다. 21번, 21번 살았네. 자, 21번. 자, 39번 없고. 19번, 19번 살았어. 19번 살았고. 50번 없고. 자, 39번 없고, 19번 또 나왔어. 뭐 이렇게 나왔던 숫자가 나와. 16번. 16번 있고, 살캥이님. 레로빠빠님 한번 광태돼도 다시 가입됩니다. <clears throat> 다시 한번 가입해 주시고, AK. 활동 점수가 낮으면 근데 잘리기 때문에, 방금 17번 나왔어. 17번, 활동을 열심히 해주세요. 아, 부캐 키우셨어요. 31번 없지, 우리. 없고, 23번. 23번 있고, 노장 또 왔어, 노장. 아, 우리 만수르님. 22번. 22번 없고. 16번 했고. 9번. 아, 9번 없네. 다음부터 이렇게 하지 말아야겠다. 이거 힘들다, 야. 2번. 자, 유주님까지 해서 또 6명 됐고요. 자, 이 6분을 가지고, <clears throat> 아, 부캐도 top 200 하고 계시구나. 아유, 감사합니다. Thank you. 자, 이 6분을 모시고 또 한번 사다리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사다리. 자, 원딜. 자, 그 다음에 VAKH, 살캥이. 자, 그 다음에, LK. 여기도 노장이다. LK84. 84년생 34살. 열이형 덕분에 실력이 많이 향상되었습니다. 이분도 노장이고, 그 다음에 이분 또 한 번에, 진짜 노장. 진노장, <laughs> 진노장. 자, 그 다음에, 유주님까지. 원딜님은 나이를 안 썼네. 왜 안 썼지? <clears throat> 이분 오버워치를 하고 싶대. 자, 그럼 이번에는 몇 번이 당첨인지 또, 당첨번호를 한번, 뽑도록 합시다. 당첨번호. 자, 1에서 6까지 중에서 당첨번호 하나 나와주세요. 자, 5번 당첨번호, 5번. 자, 다들 준비됐나요? 자, 준비됐나요? 자, 긴장됩니다. 자, 과연 누가 당첨될 것인가? 자, 음악을 바꾸자. 음악이 좀 마음에 안 든다. <clears throat> 자, 첫 번째 당첨자는 나왔지만, 결승전에서 아쉽게 탈락했고요. 자, 두 번째 추첨 들어갑니다. Are you ready? 자, 첫 번째 탈락자 나와주세요.
아, LK님 탈락. 자, LK, 결승전 안 가면 열이형 대리 일주일 이용권 드릴게요. 자, 두 번째 탈락자. 아, 살캥이님 탈락. 아, 살캥이님 탈락. 아, 진노장님 탈락. 진노장님 탈락. 잠깐만, 이거를 좀 바꾸자. 다음부터 이렇게 하지 말고, 이거를 요렇게 가려면 더 재밌겠다. 생각해보니까, 저렇게 이렇게 다 갈릴 필요 없이, 요만큼만 가려도 충분히 재밌겠다. 그렇지? 아, 요만큼만 가리는 게 또 라인 타는 재미가 있겠네. 자, 그 다음 탈락자 갑니다. 그 다음 탈락자. 자, 그 다음 꽝. 자, 원딜님 탈락이고요. 자, 마지막. <clears throat> 자, 마지막 갑니다. 마지막. 자, 마지막 당첨자 나와주세요. 당첨자. 이게 더 재밌지? 이게 사다리 가는 맛이 있잖아. 오, 자, 두 번째. 자, VAKH님 축하드립니다. 자, VAKH님 축하드리고요. 아, 지금 방에 있나요? 자, 방에 계신가요, 이분? <clears throat> 자, 방에 있나요? 방에 없어요? 방에 없어? 방에 없으면 한 번 더인가요? 한 번 더? 자, 딱 1분의 시간을 너무 기니까 30초만 드릴게요. 30초. 자, 네이버 타이머. 자, 딱 30초만 시간 드리겠습니다. 30초. 30초 지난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방에 없어? 어디 갔어? 아, 이거 사줄라 그래도 없어. 아, 진짜. 아, 이거 어디 갔어? ZZZ2 6이니. 아, 없어. 아, 진짜. 아, 내일 2명 줄 거야. 아, 그거 좋네. 야, 레로빠빠님 그것도 좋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내일 2명 주는 걸로 할게요. 레로빠빠님 천재인데? 꼭 오늘 다 쏠 필요는 없잖아. 아, 레로빠빠님 고마워요. 자, 그러면 내일은, 열이형 대리 이용권 2장 쏘겠습니다. 2장. 자, 내일은 이용권 2장. <clears throat> 자, 내일은 더 많이 참여하겠지. 아, 레로빠님 좋은 조언 감사하고요. 아, 그래. 내일 쏘도록 하자, 내일. 자, 그럼 내일 쏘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거는. 자, 이거는 뭐 유튜브 시청자, 아프리카 시청자 모두가 참가할 수 있는 이벤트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야, 근데 이거 방법이 뭐 좋은 방법 없을까? 지금 보니까, 당첨자가 자꾸, 아, 자, 레로빠빠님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 레로빠빠님 별풍선 100개. 감사드리고요. Thank you. <clears throat> 그러니까 간만에 오셨어.
근데 이거 하니까 사람들이 자꾸 결승전을 안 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네. 어떻게 할까? 결승전에 지금 안 가려고 하는 사람들 많단 말이야. 열이형 대리로 만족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러면 좀 재미가 없잖아. 아, 이거 어떻게 하면 재밌을까? 사다리 타기를 3분의 1로 할까? 3분의 1? 3분의 1. 3개, 3개 중 1개. 이렇게 할까? 3개 중 1개? 아, 아니야. 4개, 3개 중 1개. 이걸로 할까? 그 3개 중 1개면 솔직히, 2분의 1은 너무 높아. 2분의 1은 너무 높아. 그래서, 3분의 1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 야, 나도 이거 지금 돈 많이 들어. 아, 여러분들이, 아, 미안해. 여러분들이 나무, 지금 사다리 타기를 결승전을, 당첨된 사람, <clears throat> 그러면 이렇게 할까? 이거를 1차전에는 무조건 결승전 가기. 아, 그러겠다. 1차전에는, 무조건 결승전 가기. 그 다음에 2차전부터는 선택. 어때? 이것도 괜찮지 않습니까? 그러면 2차전까지 무조건 가야 되잖아. 오버워치가 제일 득이죠. 오버워치는 45,000원인데. 오버워치 몰라요? 아니면 요거는 좀 방법을 고민을 해봅시다. 방법을 고민해보고, 어쨌든 제가 확실한 거는 열이형 대리 일주일 이용권을 매일매일 쏠게요. 이거는 뭐 100% 고정. 자, 100% 고정입니다. 아, 피파? 그럼 1853님은 그 대리 이용권이 얻고 싶은 거죠. 다시 뽑기 안 하고 내일 2장 뽑을게요. 자, 내일은 열이형 대리 이용권 2장 뽑도록 하겠습니다. 2장.